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여기 이렇게 쭉 예쁜 아가들 보이죠? 이곳은 선녀와 나무꽃이에요. 또 여기 선녀와 나무꽃에 와서 예쁜 아가들 보고 소개해 드릴게요. 아가들 보러 갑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요, 루쭈입니다. 루쭈. 그래서 자구를 요렇게 많이 달았네. 뺑 돌아가면서 자구 달았죠? 바위솔이에요. 루쭈 3,000원에 소개합니다. 또 옆에, 네, 여기요. 백해. 백해. 요렇게 아주 얘는 뭐야, 빨대처럼 요렇게 동그랗게 요렇게 잎장이 말려있네. 백해도 3,000원에 소개합니다. 얘도 바위솔이에요. 여기요. 거미바위솔. 거미줄을 쭉쭉 쳤죠? 신기해요. 요렇게 거미줄 치면서 요렇게 잎장이 자라는 거 보면은. 거미바위솔 얘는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얘는 호랑이 발톱입니다. 얘도 바위솔이에요. 얘는 또 누가 여기 와서 이러고 있네. 네, 여기 호랑이 발톱. 얘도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바위솔 있죠? 이렇게 다양한 바위솔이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건 다 4포트에 5,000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4포트에 5,000원 하는 바위솔을 소개해드렸어요. 예. 네, 송엽국입니다. 송엽국. 꽃이 이렇게 폈어요. 송엽국 꽃은 이렇게 실크빛이 나면서 이렇게 이쁘죠? 송엽국, 그리고 꽃도 여러 종류네. 송엽국도 4포트에 5,000원 소개해드려요. 장미 기린초입니다. 이렇게 붉게 물들었죠? 어머, 얘는 더 붉게 물들었네. 아, 요렇게 더 붉게 물드나 봐요. 이렇게 아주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장미 기린초, 얘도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얘도 기린초인데요. 얘는 오색 기린초라 그러네요. 오색 기린초. 요렇게 물이 들어요. 핑크빛으로. 오색 기린초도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지금 얘들 월동도 합니다. 월동 겨울을 나는 아이들이에요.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 한 아이를 들어봐야지 두수가 아시겠네. 알붐 요렇게 있는 애 4포트 5,000원 합니다. 월동을 하는 아이예요. 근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속에 수형이 이렇게 뻗어가지고 저 줄기가 땅으로 또 뿌리를 박았네. 네, 요렇게 알붐을 4포트에 5,000원 소개합니다.
정야입니다. 정야를 소개해요. 정야. 근데 얘는 요렇게 다글다글하죠. 자구를 요렇게 많이 품었네요. 정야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정야. 여기 아주 작은 별처럼 꽃이 폈네요. 네, 볼켄시아입니다. 볼켄시아 요렇게 꽃이 지금 막 한참 피기 시작하네요. 여기 봉우리가 다 아주 다 봉우리입니다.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선녀와 나무꽃에 오시면은요, 이렇게 쭉 4포트에 5,000원 하는 코너입니다. 제가 쭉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선녀와 나무꽃에 오셔서 예쁜 아가들 골라가세요. 아이들이 아주 튼실하고 아주 좋답니다. 아메치스 소개해드립니다. 아메치스가 이제 한참 지금 물들 때라 아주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분을 입으면서 얘는 살짝 이렇게 광택이 나요, 잎장이. 그러면서 그렇게 보라보라하게 물이 든답니다. 아메치스 얘는 요런 아이 4포트에 5,000원이에요. 4포트에 5,000원 하는 아메치스를 소개합니다. 그린 에뜨입니다. 그린 에뜨. 그린 에뜨 하나 들어봐야겠네. 네, 요래야 두수를 보이죠? 그린 에뜨 이렇게 있어요. 이 꽃이 또 이렇게 하얗게 피네. 별 모양의 꽃이 이렇게 핍니다. 그린에뜨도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얘는 광파고요. 여기 없는 애 이렇게 민자죠. 이렇게 요런 아이는 사해파예요. 네, 돌기가 있으면은 광파고, 요렇게 민자로 있으면은 사해파예요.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노란색 민들레꽃처럼 그렇게 예쁘게 꽃이 펴요. 파랑새예요. 이렇게 <laughs> 예쁜 파랑새. 뽀얗게 분을 입었습니다. 파랑새 얘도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홍매화가 이렇게 연두빛이 나면서 가장자리 핑크빛으로 물드는데 어쩜 이렇게 이뻐요? 아유, 싱그럽고 아주 이쁩니다. 홍매화 이렇게 있는 아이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여기는 선녀와 나무꽃이에요. 베비핑거예요. 잎장이 이렇게 동글동글하네. 나 얘만 보면 귀여워. 그러면서 뽀얀 분을 입고 보라색으로 물들죠. 베비핑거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래요. 합식해서 심어도 얘는 꽃다발같이 이쁘겠어. 너무 이쁩니다. 취설송이에요. 취설송인데요. 지금 다 꽃대가 올라왔어. 여기 보세요. 얘 꽃이 그렇게 이쁘답니다. 취설송.
이렇게 있는 애 얘도 4포트에 5,000원이에요. 4포트 사셔가지고 이렇게 합식하면은 얘 꽃 다 피면은 정말 이쁘겠어요. 이렇게 프리티 소개합니다. 이렇게 보라색이면서 약간 자주빛 나는 프리티. 프리티도 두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 4포트에 5,000원입니다. 누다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 누다. 탑처럼 잎장이 쌓아가면서 이렇게 자라는 누다. 어머, 얘 두수도 좋아. 얘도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온슬로우 요렇게 핑크로 물이 들죠. 얘 지금 보라색인데 더 핑크로 물이 듭니다. 묵은둥이가 되면 그렇게 이뻐요. 색감이 좀 맑은 듯 하면서 핑크로 물이 들어요. 온슬로우 요런 아이는 3포트에 5,000원 합니다. 거미바이솔 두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요. 어우, 두수도 크면서 좋죠? 얘 6,000원이에요. 여기 얘는 6,000원이고, 여기 얘 두수가 또 이렇게 있는 아이. 얘는 8,000원에 소개합니다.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거미바이솔을 소개했어요. 여기 또 이렇게 아주 잎장이 다글다글 이렇게 붙어있는 거미바이솔이요. 어머나, 아주 이쁩니다. 얘 가서 분갈이 하면은 확 금방 활착할 것 같아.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 12,000원이에요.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는 아이 룬데리입니다. 룬데리요. 룬데리는 세 포트에 5,000원이에요. 이렇게 세 포트 사서 합식하면 이쁘겠어요. 이렇게 세 포트에 5,000원이니까 이렇게 그 이쁘죠? 펜덴스예요. 이렇게 펜덴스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한창 꽃필 철이죠? 펜덴스가 얘 꽃입니다. 이렇게 꽃을 이렇게 이쁘게 보여줘요. 얘는 꽃을 이렇게 고개 숙이면서 이렇게 숙여가지고 종 모양 이렇게 종처럼 이렇게 달려가지고 이렇게 피고 있어요. 펜덴스 꽃도 오래 갑니다. 얘도 지금 이제 꽃필 아이예요. 펜덴스 이렇게 있는 아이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사랑목 금이에요. 사랑목 금 요렇게 예쁜 아이. 아유, 잎장이 금이네. 그냥 사랑목 잎장하고 틀리네요. 얘는 어머, 농장 사장님들도 사랑목도 금으로 또 출하를 하시네. 여기 잎장이 금이 이렇게 나왔죠? 사랑목 금 3,000원이에요. 한 포트에. 여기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이렇게 줄금이 다 있죠? 어미야, 또 이렇게 신기하게 또 이런 걸 또 만드셨네. 얘는 이렇게 꽃이 폈는데 이 잎장은 왜 이럴까요? 네, 송엽국 계절금이에요. 송엽국 계절금. 이렇게 있는 아이는 세 포트에 5,000원 합니다. 세 포트에 5,000원 판매해요.
머니 메이커 금이에요. 요렇게 이쁘게 물들도 드네. 핑크빛으로. 머니 메이커 금 3포트에 5,000원에 소개합니다. 이렇게 3포트 합식하면 이쁘겠네. 미니 꽁의 비름이에요. 아이고야, 나와봐라. 네, 요렇게 두수가 이렇게 다글다글다글 요렇게 있는 아이. 여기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이 포트가 이렇게 크죠? 미니 꽁의 비름을 6,000원에 소개합니다. 꽁의 비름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 얘가 불로초라는 또 이름도 있는데 저는 예전에 불로초로 알고 길렀습니다. 얘가 잎장이 보라색으로 그렇게 물이 듭니다. 그러면서 꽃이 이렇게 끝에서 이렇게 아주 송이가 다발로 아주 둥그렇게 다발로 그렇게 피는 꽁의 비름을 요런 하얀 포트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6,000원에 소개합니다. 두수도 좋죠? 요즘은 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꽁의 비름이. 아주 얘가 달궈지니까 그렇게 이뻐요. 매화 바이솔을 이렇게 포트에 6,000원이에요. 요런 포트 이렇게 있네요. 6,000원에 소개합니다. 바이솔도 물이 드니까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나 바이솔 얘 그렇게 이쁜 줄 몰랐어. 아주 물 드니까 아우 바이솔도 그렇게 이뻐요. 여기 보세요. 볼켄시아. 볼켄시아 이렇게 행인거리로 이렇게 해놓으셨네. 볼켄시아 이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얘 꽃 핀 거는 지금 여기 없는데 얘가 이제 자라면서 꽃 피잖아요. 얘도 꽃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매 여기 올라오네 여기. 아이고야 얄미워. <laughs> 여기 올라오네. 얘 꽃이 피면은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여기도 올라오죠? 네, 꽃이 이제 계속 올라옵니다. 아까 행인거리처럼 기드란 저기 분에 심어진 끈에 있는 아이 보여드렸죠? 볼켄시아. 그 아이를 이렇게 굽식한 거예요. 요런 분에다가 요렇게 심어도 요렇게 늘어지면서 이렇게 이쁘게 자란답니다. 여기 꽃이 이렇게 피고 있네. 볼켄시아를 이렇게 합식한 아이 또 이뻐서 영상에 올려봐요. 엘 히어로예요. 엘 히어로 이렇게 있는 아이요. 한 포트에 8,000원 합니다. 엘 히어로를 8,000원에 소개해요. 보라보라 한 여기 요 아이 보여드릴게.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세 포트에 5,000원 하는 누에네 진주를 소개합니다. 요렇게 세 포트 요렇게 심어도 이뻐요. 누에네 진주 세 포트에 5,000원 하는 아이를 소개해요.
여기 라일락이요. 라일락하고 누에네 진주하고 또 이렇게 또 비교를 해드려 봐야겠네. 잘 모르겠죠? 얘만 보면 몰라요. 얘가 누에네 진주인지 라일락인지. 얘도 그렇고. 근데 물듦이 틀리대요. 얘는 보라보라하게 물들고 얘는 약간 핑크, 약간 보라면서 핑크로 그렇게 물이 든답니다. 입장도 조금 틀리죠? 네, 얘는 누에네 진주 3포트에 5,000원이고요. 여기 라일락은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여기 우리 사장님 라일락을 요렇게 합식해 놓으셨어요. 라일락 요렇게 합식하니까 이쁘죠? 4포트 5,000원씩 하는 라일락을, 아이고 들어봐야지. 요런 분에다가 어머, 요렇게 놓으니까 요 위에가 꽃 같아. <laughs> 요런 분에다 심어놔서 아이고 예쁩니다. 요런 분에다 요렇게 심어놔가지고 요 위에가 꽃같이 보이죠? 화분이고 꽃. <laughs> 라일락 얘 4포트에 5,000원 하는 아이 저기 10,000원어치 심었네. 10,000원. 요렇게 이쁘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아주 자잘하면서 요렇게 늘어지고 있네. 우리 또 저기 구독자님 요런 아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얘는 애기별 세덤, 애기별 세덤 금이에요. 금이라 이렇게 입장 가장자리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데 아주 이쁘네요. 애기별 세덤 금 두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 12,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우유, 얘는 아주 시원하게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이 꽃대가 얘는 4대나 이렇게 있네. 얘가 다 피면 이쁘겠어요. 꽃이. 요 보세요. 여기 한 덩어리에 꽃송이가 아주 다글다글 이렇게 붙었습니다. 조한 다니엘 꽃도 그렇게 이쁘죠? 얘 한 포트에 3,000원씩 판매합니다. 꽃 지고 나면 또 얘 잘라서 잘 또 관리하시면 내년에 또 이렇게 꽃을 핍니다. 목대 좀 보세요. 여기 하엽입니다. 다 하엽. 목대가 이렇게 좋죠? 조한 다니엘을 한 포트에 3,000원씩 소개합니다. 아이고, 천대전송도 이렇게 시원하게 꽃대를 올렸네요. 천대전송. 이 두수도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두수 좋은 천대전송 8,000원에 소개해드려요. 8,000원이에요. 아주 그냥 목대도 튼실하고, 목대 좀 보세요. 목대도 튼실하고 아주 좋네. 어머, 여기 목대에서 입장이 저기 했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얘가 잎꽂이가 거기서 되고 있네. 아이고, 신기합니다. 요런 아이들은요, 목대를 일부러 따주세요. 그래서 얼굴 두수만 요렇게 해가지고 농분에다 이렇게 딱 심으면은 이 목대도 관상을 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 입장을 다 따주세요. 여기를 다 여기까지. 그리고 요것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쁘더라고요. 천대전송을 8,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로치예요. 여기 연두색이면서 살짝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요. 로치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 5만원에 소개합니다. 수형 좀 보세요. 이렇게 수형도 이렇게, 어이구, <laughs> 네, 탐스러워요. 5만원에 소개합니다. 블루엘프 꽃이 요렇게 노란색으로 요렇게 피네요. 이거 이쁘죠? 블루엘프도 꽃을 요렇게 이쁘게 피네요. 꽃 피는 원종 벽원이에요. 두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 5,000원에 소개합니다. 바닐라 비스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 네, 12,000원입니다. 여기 요 아이도 있네. 얘도 12,000원이에요. 바닐라비스 12,000원에 소개합니다. 바닐라비스예요. 바닐라비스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면서 이렇게 이쁘죠? 바닐라비스 요런 아이 3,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외두입니다. 이렇게 외두로 있는 아이 3,000원이에요. 두수가 이렇게 좋은 바닐라비스 이렇게 소개합니다. 수형이 이렇게 있어요. 바닐라비스 요런 아이는 15,000원에 소개해드려요. 블루엘프예요. 블루엘프 이렇게 수형이 뺑 돌아가면서 있는 아이, 얘는 8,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녹용이에요. 얘 완두콩처럼 다갈다갈다갈 그렇게 붙어있어. 꼭 완두콩 같아. 녹용 꽃이 보면은 향기가 그렇게 좋죠. 녹용 향기가 은은하면서 그렇게 좋답니다. 녹용 요렇게 있는 아이 7,000원에 소개해드려요. 두수가 아주 좋아요. 요렇게 또 늘어져 가지고 행잉거리로 할 수 있어요. 여기 금이에요. 얘는 녹용금. 금 보이시죠? 색감이 틀리게 보이는 아이 금입니다. 이렇게 녹용금은 8,000원입니다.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물드는 아메치스 소개합니다. 이렇게 이쁘죠? 아메치스 목대가 이렇게 있고요. 수형이 좋은 요런 아이 5,000원에 소개합니다. 아메치스 꽃 좀 보세요. 아메치스 꽃은 요렇게 이쁘게 핍니다. 여기 보세요. 별처럼 요렇게 롬발디 금. 여기 아이 좀 보세요. 금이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들었죠? 롬발디 금. 얘는 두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 2만원에 소개해드려요. 2만원입니다.
샴페인이에요. 엄청 두수가 크죠? 아이고, 제 거는 얘 한 4분의 1이나 될까? 요만한 아이 있답니다. 샴페인 얘 입장으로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들어갑니다. 샴페인. 이렇게 두수가 큰 아이 10,000원에 소개해드려요. 10,000원 엄청 핫합니다. 네, 보세요. 얘만 이렇게 입장만 봐도 꽃처럼 이렇게 이뻐요. 여기요, 앙무금이에요. 앙무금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나오죠. 얘가 사랑목으로 보이죠. 잘못 보면은 사랑목으로 잘못 보입니다. 근데 사랑목 보여드릴게. 사랑목은 요렇게 입장이 파래, 요렇게 녹색이에요. 앙무는 요렇게 입장 가장자리가 노랗죠. 그러면서 여기 요렇게 핑크빛으로 요렇게 나오죠. 얘는 앙무금이에요. 앙무금 요런 아이 8,000원입니다. 8,000원에. 얘 앙무도 그냥 앙무, 그냥 앙무도 보여드릴게 또. 얘가 그냥 앙무예요. 얘가 그냥 앙무죠. 앙무는 요렇게 그냥 노란 듯 하면서 이렇게 초록빛이 나오는데 얘는 이렇게 핑크빛이 나오죠. 앙무 금 8,000원에 소개합니다. 얘는 사랑목 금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 두수가 이렇게 좋죠. 목대가 아주 튼실하고 좋습니다. 여기 20,000원이에요. 20,000원에 사랑목을 소개합니다. 여기요, 사랑목금 요렇게 입장이 핑크빛으로 요렇게 이쁘게 나왔죠. 꽃처럼 요렇게 이쁘게 자란다는 거를 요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사랑목이 요렇게 이쁘게 자란답니다. 어머나 예뻐요. 여기 사장님은 요런 농분에다 요렇게 심어 놓으셨네. 네, 얘는 비매품이에요. 요렇게 심어서 달궈지면 요렇게 이쁘게 나옵니다. 이쁘게 입장이 요렇게 펴요. 얘는 더 이뻐. 여기서 꽃 같아. 고기 하나가 목대에서 피었는데 꽃 같아요. 꽃. <laughs> 아이고, 예쁩니다. 네. 여기요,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얘 선스타예요. 선스타 요렇게 이쁜 아이. 얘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요렇게 물이 이쁘게 들어요. 얘는 합식한 아이예요. 선스타. 요렇게 여러 아이 합식해도 요렇게 이뻐요. 야생 마리아입니다. 지금 요렇게 뿌리 내리고 있어요. 뿌리가 지금 다 나오고 있습니다. 야생 마리아 요렇게 한 두수에 5,000원에 판매합니다. 5,000원에 야생 마리아를 소개해드려요. 러블리 로즈예요. 요렇게 있는 아이 3두루도 요렇게 있네. 요렇게 외두루도 있고요. 외두루는 요렇게 크죠? 이렇게. 네, 러블리 로즈 요런 아이 3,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개마옥이에요. 개마옥을 보여드릴게요. 얘 엄청 통통하고 좋네. 앞 입장도 이렇게 싱싱하죠? 개마옥 요런 아이 6,000원에 판매합니다. 개마옥을 품으면은 집안에 또 뭐 복이 들어온다나 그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네, 개마옥을 그래서 이렇게 인기가 있나 봐요. 선녀와 나무꽃에는요, 화분도 종류대로 아주 아주 많아요. 항아리도 있고, 네, 옹기 화분도 있고 아주 많습니다. 또 선녀와 나무꽃에 와서 이렇게 예쁜 아가들 보여드렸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